이 세 가지가 정말 유행을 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파스형 제품의 전기 자전거가 출시가 많이 될 것이고, 듀얼형 방식인 제품들도 파스의 인증을 받을 것이다. 그러면서 내가 효율을 많이 높일 수 있는 제품으로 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. 두 번째는 이 스피드 센서, 당기면 훅 나가는 것보다 밟아주는 만큼 밀어주는 힘이 있는 토크 센서 방식이 운동을 겸해 내 일상생활에서 효과적인 전비를 위해서라도 많이 이용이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. 굳이 48V 제품들이 아닌 36V 라인의 제품들도 다시 한번 인기를 끌 것 같습니다. 왜냐면 파스의 토크 센서를 가지고 있고 36V면 48V의 힘과 견줘도 못 미친다라는 생각이 안 드실 거예요. 그러면서 금액적인 부분도 내려가기 때문에 가성비적인 부분이 기가 막히게 숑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25년 트렌드는 이 세 가지가 좌우할 것 같습니다. 25년도에 자전거 구매하실 때 뭐 가성비 아니면 뭐 금액대, 내 생활의 패턴, 레저냐, 출퇴근용이냐, 배달용이냐, 등하원용이냐 이런 용도로 해서 다양한 제품들을 선택할 수 있을 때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